아예 위치 안 좋아. 대박 안 좋아. 빨리 도망가. 왼쪽에서 들린단 말이야. 제발 누구 하나 걸려라. 안 걸리니까 계속 돌아다니잖아 쟤. 선지자 걸렸어요. 화이팅! 선지자 화이팅! 응. 이쪽에 있어요. 빨리 하고 저쪽으로 넘어가야지. 이쪽으로. 아닌가? 큰 돈이 와. 이쪽에 있네 감시자. 와, 벌써 가운데 거 해독했어. 빨라. 한 대 맞았어. 여기서 와 지금 해독할 건데? 부엉이 날라갔죠? 세 개 남았어 해독기. 해독기 두 개 남았어. 녹아버리죠? 해독기. 선지자 미안하네.
아, 일부러 그랬는데. 아, 돌아갔어야 했는데. 아, 정말. 도움이 필요하고, 네. 감사 있어요. <laughs>